자, 안녕하십니까. 동영상 올리겠습니다. 자, 지난 시간에 우리 팔 동작, 그러니까 이 횡격막 위쪽으로 이렇게 이제 기본 동작, 왼쪽, 왼팔 누르고 오른쪽 어깨 들어주면 좋다 그랬죠. 안 들어도 된다기보다는 안 들어도 효과는 있는데 오른쪽 어깨를 더 들어주면 더 도움 된다 그랬죠. 그죠? 5번, 6번. 자, 전화기 없을 때는 5번, 6번. 그러니까 왼팔 한 번, 오른팔 한 번 흔드는 거 한 세트라고 하면 5세트, 6세트. 전화기를 오른손에 잡으면 한 3세트 정도. 그죠? 꾹 누르고 하나, 둘, 셋. 요 정도 해주고 또 이렇게 왼팔 한번 눌러줘야, 왼팔보다 오른팔이 이겨버리면 안 되거든요. 그죠? 왼팔에 피가 부족하고 근육이 부족하고, 그러기 때문에 하여튼 기본 동작 이렇게 계속 해주는 거 잊지 마세요. 또 특히 또, 오른팔을 이렇게 돌리는 거. 왼팔을 이렇게 누르면서, 그죠? 자, 왼팔을 이거 지그시 이렇게 약간 뒤쪽으로 해도 되고, 그죠? 밑으로 해도 됩니다. 근데 뒤쪽으로 하는 게 이렇게 약간 풍차되고, 오른팔은 아래에서 위로, 왼팔은 밑에서 뒤로 해서 위로 이렇게 올라오는 건데, 그 반대로 움직이는 거예요. 그죠? 오른팔은. 자, 이쪽이 오른팔입니다. 오른팔을 이렇게 앞쪽으로 해서 뒤쪽으로 이렇게 오른팔을. 자, 밥 먹는 손입니다. 이렇게 돌려줘도 좋고, 사실은 이 끝까지 돌려주기가 되게 불편하다 그러면 한 요까지, 그냥 이 앞쪽 최대한 한 요 정도까지 올라왔다가 내려가도 괜찮아요. 올라왔다가 내려갔다가. 근데 이제 항상 생각해야 될 거, 우리는 오른손잡이로 평생을 살아왔기 때문에 오른팔에다가 더 많은 힘을 주면 안 된다라는 전제 조건이 걸려 있어요. 항상 왼팔에 힘을 더 줘야 된다. 그러니까 항상 왼팔을 한번 이렇게 왼팔을 지그시 누르고 이렇게 왔다 갔다 하는 건 괜찮아요. 그죠? 그것도 이것도 계속 누르고 있으면 먹히니까 이렇게 한번 눌렀다가 이렇게 한 두 번 했다가 또 이거 한번 눌렀다가, 이제 한번 누르는 힘이 이 두 번, 세 번 드는 것보다는 더 셀 거라고 이제 계산을 한 겁니다. 그죠? 또 자신이 없으면 그냥 살짝 누르면서 이렇게 해도 됩니다. 이렇게 이렇게 해도 되고, 왼팔을 이렇게 사용하는 힘이 세다라면, 예를 들어서 스트레칭 바를 잡고 있다. 이럴 때는 심지어 물병을 이렇게 한 10번씩 이렇게 들어놔도 효과가 좋아요. 이거 방석이 조금 불편한데요.
자, 이런 식으로 만약에 스트레칭 바가 이렇게 있잖아요. 스트레칭 바가 이렇게 문에 달려 있는데, 자, 스트레칭 바를 이렇게 잡고 있다라는 건 이거 약한 힘은 아니에요. 제법 센 힘이에요. 제법 센 힘이니까. 그러니까 이것도 이제 어떻게 하는지 아시죠? 그러니까 맨손을 이렇게 들었다 내렸다 하는 것보다는 전화기나 아니면 이게 뭐 1.5리터 물병. 근데 이게 좀 부담스러워. 저희 아내 같은 경우는 약간 부담스러워하는데 한 팔로 이렇게 계속 하는 건 좀 근육이 충분하지 않으면 좀 부담스러워요. 그러니까 1리터나 뭐 750ml 요 정도 되는 물병을 아니면 전화기를 잡아도 괜찮습니다. 이렇게 쭉쭉 이렇게 한 10번 이렇게 들었다 내리는 거예요. 6, 7, 8, 9, 10 이렇게 한 다음에 이렇게 물병을 턱 내려놓는 겁니다. 그런 다음에 이렇게 좀 쉬고 있는 거예요. 오른쪽 어깨 툭툭 쳐주기도 하고. 자, 이렇게 하면 제가 이걸 왜 한다고 했습니까? 이게 오른쪽 폐가 처져 있기 때문에 우리가 옛날 학교 다닐 때 글씨를 많이 썼잖아요. 자꾸 누르는 힘. 또 버스를 타고 다닐 때 오른손이 편안하니까 오른손으로 자꾸 이렇게 뭐 이렇게 손잡이를 잡는다든가 막 이런 행동을 자꾸 취하는 거예요. 그리고 또 뭐 배드민턴을 친다든가 테니스를 친다든가 혹은 뭐 공을 던진다든가 뭐 이런 행위를 하다 보면 자꾸 뒤에서 위로 밑으로 내려 꽂는 힘이 계속 오른팔에 작동이 됐을 가능성이 있습니다. 칼질을 막 한다든가 뭐 이런 식으로 하다 보면. 하여튼 그래서 이게 반대로 이렇게 올라오는 힘이 우리가 근육을 더 바르게 만들어주고 또 오른쪽 폐, 오른쪽 횡격막을 좀 더 들어주는 효과가 분명한 것 같으니까 이렇게 해보는 겁니다. 그러니까 한 10번 해보고, 저 같은 경우는 보통 이거 한 2번 정도 합니다. 그냥 지금 저는 1.5리터로 이렇게 합니다. 이렇게도 하고, 물병을 약간 세워서 이렇게도 하고, 그러니까 약간 딱 앞쪽이라기보다 딱 앞쪽도 할 수 있고, 약간 벌려서 한 30도 각도로 이렇게 한 10번 정도 하고 이렇게 있으면 뭔가 오른쪽 얼굴 쪽, 오른쪽 머리 쪽으로 피가 쭉 올라오는 듯한 그런 열감도 느껴지고, 또 폐가 들리는, 오른쪽 폐가 들리는 듯한 그런 좋은 느낌도 듭니다. 그 사실은 이제 아까 의자에 앉았을 때는 왼손을 이렇게 지그시 누르고 오른팔을 이렇게, 오른손을 이렇게 들었다 내렸다 하기도 하고 오른팔을 이렇게 돌리기도 합니다. 그죠? 물론 이거 자꾸 돌리게 해도 됩니다. 돌리게 해도 되고. 자, 이거 다 응용 동작입니다. 오른쪽 어깨 쳐도 되고, 머리를 흔들어 줘도 되고, 그죠? 보세요. 응용 동작 보세요.
자, 이마를 이렇게 눌러주는 이유는 뭡니까? 여러분들 그 아침에 눈 뜨자마자 하는 아침 운동 있잖아요. 누워서 하는 운동. 그거 뒤통수 누르기, 이렇게 몸통을 이렇게 들어 올리면서 뒤통수 누르는 거 있어요. 그것만 많이 하고 이마를 안 눌러버리잖아요. 그러면 문제가 좀 생겨버려요. 뒤쪽으로는 피가 너무 많이 가고 얼굴 쪽으로 피가 안 와버리면 얼굴이 내려앉아요. 그러니까 얼굴 노화 현상이 자꾸 나타날 수가 있으니까 저도 이제 뭐 어떤 때 실수로 경험해 본 적이 있는데 아차 싶어서 뒤통수하고 얼굴 쪽을 항상 밸런스를 맞춰야 돼요. 강도를. 그러니까 아침에 뭐 뒤통수 누르기를 한 5번을 했다 그러면 이마 누르기도 거기에 해당되는 양만큼 해야 돼요. 예? 앞쪽도 해야 되고 옆쪽, 양쪽 대각선. 뒤통수 누를 때 보통 뒤통수 딱 정면하고 오른쪽 옆머리, 왼쪽 옆머리 이렇게 번갈아 가면서 하잖아요. 앞이마도 마찬가지예요. 딱 앞이마 정중앙도 하고 약간 오른쪽 대각선, 여기 귀 쪽으로, 또 왼쪽 대각선 이쪽으로도 해줘야 돼요. 물론 오른쪽을 살짝 더 해줍니다. 오른쪽을 살짝 더 해주는데 여러분들이 계산을 좀 해보셔야 돼요. 누워서 뒤통수를 누르는 거는 생각보다 굉장히 강한 힘이 들어갑니다. 강한 힘이. 예를 들어서 이제 벽에 뭐 문 같은데, 벽 같은데 이렇게 이마를 대고 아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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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서 오른쪽을 먼저 시작합니다. 그러니까 또 이렇게 넘어가서 왼쪽, 자, 이렇게 하면 한 세트예요. 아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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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으. 이거 보이시는가? 안 보이겠네. 죄송합니다. 자, 이런 문에다가 아으 아으, 자, 정면하고 다음에 오른쪽 아으 아으 이렇게 넘어가서 왼쪽 아으 아으, 또 이렇게 넘어가서 오른쪽 아으 아으, 왼쪽 아으 아으, 자, 가운데 아으, 오른쪽 아으. 자, 오른쪽에서 시작했다가 끝날 때도 오른쪽에서 마치면 오른쪽을 조금 더 해주는 그런 형태가 되거든요. 그죠? 그러니까 만약에 아침 운동으로 뒤통수를 뭐 한 5번을 눌렀다. 제 생각에는 이제 이마를 벽에다가 이렇게 누른다 그러면 몇 번 정도를 눌러야 누워서 뒤쪽으로 이렇게 뒤쪽으로 플랭크 하듯이 이렇게 뒤통수를 누르는 거 있잖아요. 그죠? 몇 번 정도 하면 비슷해질 것 같습니까? 그러니까 제가 생각하기에는 저도 뭐 정확하게 알 수는 없어요. 그 최소한 한 8번, 그러니까 제가 나름대로 루틴을 정하거든요. 저 같은 경우는 하루에 이제 두 끼 식사를 하는데, 낮에는 그냥 뭐 간단하게 간식 같은 거 이렇게 먹기도 하는데, 아침 한 번, 저녁 한 번 이렇게 두 끼 식사하는데, 이제 이빨을 두 번 닦게 되잖아요. 그죠? 그럼 이빨을 닦을 때마다 제가 이걸 누르기를 합니다. 화장실에서, 세면장에서 벽에다가 타일이 있는 데다가 이렇게 벽 이렇게 한 네 세트씩 이렇게 해요. 그러니까 아침에 4세트, 저녁에 4세트 하면 8번이 되는 거예요. 8번 하고 난 다음에 그 8번을 해야 뒤통수 누르는 거 한 5번 하고 비슷할 것 같아요. 근데 그것만 해도 뒤통수에 좀 질 것 같아서 심심하면 이마를 이렇게 한 번씩 이마를, 그죠? 손을 이렇게 해서 이쪽 손을 다 활용하는 거다. 그러니까 이렇게 탁, 딱 대서 이걸 꽉 누르면서 그 얼굴을 꽉 누르면서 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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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앙 해서 이 오른쪽 대각선과 오른쪽 옆머리를 한 번 더 살짝 눌러줍니다. 그런 다음에 헤드뱅잉을 뭐 한번 20번이나 15번이나 20번만 이렇게 탁 해주는 겁니다. 그러니까 그 정도를 해줘야 아침 운동, 누워서 하는 운동으로 뒤통수 누르는 걸 5번, 뒤통수를 뭐 뒤통수 5번, 오른쪽 뒤통수 5번, 왼쪽 뒤통수 5번 눌렀다. 그럼 거기에 해당되는 앞이마는 어느 정도일까? 물론 그 아침 운동할 때 엎드려서 이마를 이렇게 하기도 합니다. 그거 갖고는 뒤통수를 이길 수 없겠더라고요. 무릎 꿇고 이렇게 이마를 바닥에, 그죠? 매트 위에서 이렇게 하잖아요. 아침 운동하는 거 아시죠? 그거 갖고는 안 될 것 같아서 한 8세트 정도, 아침에 4세트, 저녁에 4세트 정도 벽에다가 합니다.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세면장에서 보내는 시간이 저 같은 경우는 좀 긴 편이에요. 그 저녁에 보면 세면장에서 뭐 막 이렇게 저렇게 하고 이빨 닦고 뭐 운동 잠깐 잠깐 하고 발 닦고 머리 감고 막 이렇게 하다 보면 한 시간까지는 아니더라도 거의 한 50분 정도 걸리더라고요. 아침 시간도 이렇게 뭐 하다 보면 보통 사람들보다 더 오래 걸려요. 오래 걸리는데, 아니 뭐 빨리 못해서 그렇게 오래 걸리는 건 아닙니다. 그냥 자꾸 살피는 거예요. 제 몸을 살피고 어느 쪽이 약한가 이런 걸 계속 살펴야 되는 어떤 그런 것들이 요소가 있거든요. 자, 그래 하여튼 이거 돌리는 거 이거 되게 좋더라는 거 그렇게 얘기했고, 여러분 또 잊어버릴까 봐 또 얘기를 합니다. 그냥 우리가 계속 반복해서 다루지 않으면 자꾸 잊어버리는 성향이 있어요. 그죠? 자, 이걸 지그시 이렇게 한번 눌렀다가 이렇게 컨트롤 한 세트, 자, 어퍼컷 두 세트, 스트레이트 세 세트, 뭐 훅 네 세트 이렇게 할 수도 있다고 그랬죠. 또 이렇게 한번 눌렀다가 이렇게 돌리기도 하고, 그죠? 돌리기도 하고, 또 오른팔만 이렇게 돌려보기도 합니다. 오른팔, 밥 먹는 손만 이렇게, 여기가 오른팔입니다. 이렇게 돌려보면 좋아요. 또 실질적으로 또 이런 식으로 동작을 해도 좋다 그랬잖아요. 이런 식으로. 그죠? 이런 식으로 동작을 해도 좋고, 이런 식으로 동작을 해도 좋고, 생각나는 걸 자꾸 말씀을 드려봅니다. 생각나는 걸 자꾸 말씀드려보는데, 그러니까 이렇게 눌렀다가 이제 뭐 벤치나 바깥에서 운동한다면 이렇게 눌러서 컨트롤 하잖아요. 컨트롤 하다가 이제 계속 이렇게 하다 보면 좀 지겨울 수가 있어요. 지겨울 수가 있어요. 이렇게 하기도 하고 이렇게 하기도 하다가, 그러면 이제 허벅지 쪽 이런 쪽, 허벅지 뒤쪽 이런 쪽을 내가 도와줘야 된단 말이에요. 저는 오른쪽 다리가 뒷발, 저희 아내는 왼쪽 다리가 뒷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제가 곰곰이 생각해 보니까요. 그러니까 제가 과거부터 만났던 사람들은 왼발이 뒷발인 사람이 좀 더 많지 않나 이런 생각이 들어요. 왼발이 뒷발인 사람이 좀 더 많지 않나. 근데 큰 차이는 안 나는 것 같아요. 근데 6대4 정도로 왼발이 뒷발인 사람이 좀 더 많은 것 같다. 저는 오른발이 뒷발인데, 약간 그런 느낌은 있습니다. 이것도 뭐 정확한 데이터는 아닌데 제 느낌대로 여러분한테 그냥 알려드리는 겁니다. 저는 오른발이 뒷발이고 왼발이 앞발입니다. 그러니까 오른발이 뒷발이라는 거는 몇 가지 우리가 알고 계셔야 되는 부분이 있습니다. 지난 시간에도 반복해서 얘기했지만은 오른발이 뒷발이라는 거는 오른쪽 다리 뒤쪽 허벅지가 세다라는 거예요. 어디보다 세다라는가 하면 왼쪽 다리 뒤쪽보다 더 세다라는 겁니다. 더 근육이 더 많다라는 겁니다. 반대로 오른쪽 다리 앞쪽 허벅지는 약해요. 어디보다 약해요? 왼쪽 다리보다 약해요. 근육이 적어요. 근육이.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그리고 또 이거 한 가지 있습니다. 오른쪽 다리가 뒤쪽이라는 거는 오른쪽 뒤쪽 대장쪽은 조금 세고 어디보다? 왼쪽보다.
오른쪽 소장, 배 쪽은 약하다는 거예요. 어디보다? 왼쪽보다. 이런 차이가 있습니다. 반대로 저희 아내가 왼쪽 다리가 뒷발이잖아요. 뒷발이라는 거는 저희 아내는 왼쪽 뒤쪽 대장은 세다라는 겁니다. 어디보다? 오른쪽보다 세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또 왼쪽 다리 앞쪽 허벅지는 약하다는 겁니다. 어디보다? 오른쪽보다 왼쪽 다리 앞쪽 허벅지가 얇아요. 이 두께를 재보면, 근육량을 측정해보면, 지금 저도 딱 만져도 딱 느껴져요. 왼쪽 다리 허벅지가 더 근육이 많아요. 허벅지만 봤을 때 약간 차이가 있거든요. 그게 두 가지 측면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배가 약하다라는 거는 여기에 가스가 충분치 않다라는 거죠. 저는 예전부터 그랬죠. 저는 오른쪽 다리가 뒷발이기 때문에 오른쪽 배가 약해서 과거에 누워서 보충할 때도 오른쪽 배에다가 250이나 500을 올려놓을 때가 많습니다. 저희 아내는 왼쪽 다리가 뒷발이라서 왼쪽 다리가 뒷발인 사람은 이렇게 세로로 배에 올려놓을 때 왼쪽에는 뭐 500이나 이런 걸 올려놓고 오른쪽에는 250을 올려놓을 때가 많습니다. 물론 가로로 올려놓는 거 빼고, 그죠? 뭐 윗배는 2kg, 가운데 배는 1kg 가로로 빼고 세로로 올려놓는 게 있었어요. 그죠? 보충할 때. 그 보충할 때 한번 살펴보세요. 그러니까 그 쇼츠 동영상에서는 세로로 올리는 거는 말씀을 언급하지 않았습니다. 근데 제가 대사증후군 얘기할 때, 보충할 때 이렇게 하면 더 좋은 느낌이 있다라고, 데이터가 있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맞죠? 그러니까 저희 아내는 오른쪽 배보다는 왼쪽 배가 더 약한 거예요. 이거 알고 계셔야 돼요. 이거는 가스 문제예요. 대장하고 이제 오른쪽 폐가 처지면서 나타난 현상인데, 저는 왼쪽 배보다는 오른쪽 배가 더 약해요. 저희 아내는 왼쪽 배가 오른쪽 배보다 더 약해요. 왜? 왼발이 뒷발이기 때문에. 자, 이거 기억하셔야 됩니다. 자, 왼발이 뒷발이면 뒤쪽은 세고 앞쪽은 약하고 앞쪽 배도 약해요. 오른발이 뒷발이면 오른다리 뒤쪽 허벅지는 세고 앞쪽은 약하고 앞쪽 배도 약해요. 자, 이 다리는 뭐 다리에 무슨 가스가 있을 리는 없지 않습니까? 다리에는 피예요, 피. 그러니까 근육이니까 혈관이고 근육이고. 배에는 물론 피도 있지만은 이제 가스야, 가스. 지금 말씀드리는 가스입니다.
이런 게 있으니까 뭐 그러니까 자, 이걸 좀 알고 계셔야 여러분들이 응용하는 어떤 그런 생각들이 여러분 머릿속에서 떠오를 수가 있을 수도 있다는 겁니다. 이렇게 뭐 하여튼 여기 눌러주고 5번 이렇게 5세트, 6세트 이렇게 운동을 하다가 자꾸 하다 보면 좀 지겹고 이제 뭐 좀 다른 거 하고 싶다 이런 생각이 들 거예요. 저는 항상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이거 한 10세트 하고 나면 지겨워요. 아, 다른 동작 할까? 다른 동작. 그러니까 머릿속으로 자꾸 생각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보면 내가 오른쪽 다리가 뒷발이니까 여기 오른쪽 다리가 오른쪽 앞쪽이 약하지. 자, 오른쪽 앞쪽이 약한데 이렇게도 해보는데 손등으로 하면 더 좋지. 손등으로 하면 왜 오른손을 많이 썼으니까 손바닥은 강한데 손등이 약하잖아요. 그러니까 에? 저도 손 관리 안 할 때 한참 몇 년 전만 해도 손등에 막 검버섯이 막 올라오더라고요. 아, 그래 깜짝 놀라서 막 손등을 막 관리했더니만은 손등이 좋아지는 걸 제가 눈으로 계속 확인을 했습니다. 그래서 안 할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심지어 이게 오른쪽 허벅지뿐만 오른쪽 정강이 무릎 아래쪽, 그러니까 뒷발인 쪽이 이런 게 있어요. 한번 잘 들어보세요. 오른쪽 다리가 뒷발이잖아요. 그러면 오른쪽 다리, 그러니까 무릎 아래를 이렇게 정강이 쪽을 톡톡 이렇게 쳐보면 왼쪽도 쳐보고 오른쪽도 쳐보잖아요. 오른쪽이 더 아파요. 오른쪽이 더 아파요. 저희 아내한테도 한번 실험을 해보라 그러니까 저희 아내는 왼발이 뒷발이거든요. 왼쪽 아래쪽이 더 아프다 그러더라고요. 저는 오른쪽 앞쪽이 더 아파요. 그러니까 오른쪽이 약하다라는 거예요. 약하니까 더 아프더라는 거죠. 예? 그러니까 저는 이제 오른쪽 다리 앞쪽과 왼쪽 다리 뒤쪽을 이렇게 툭툭 이렇게 손등으로 해주고, 그죠? 이렇게 해줍니다. 근데 여기서 한 가지 좀 또 생각해 볼 게 있습니다. 그러니까 앞발이 뒤로 오는 게 처음에는, 지금은 저 같은 경우는 잘 옵니다. 근데 처음에 여러분들이 할 때는 잘 안 오는 모습을 봐요. 저희 아내도 그렇고. 하여튼 저희 아내는 오른발이 앞발이에요. 앞발이고 저는 왼발이 앞발인데 저희 아내가 오른발을 뒤로 당기는데 이게 생각처럼 잘 안 와요. 물론 한참 걸으면 와요. 근데 다음날 일어나면 다시 제자리로 돌아가는 성향이 있습니다. 저도 그걸 느껴요. 저도 여전히 왼쪽 다리가 앞, 테스트를 해보면 거의 동일해요. 거의 동일한데 막상 걸어보면 오른발이 뒤처진다고 제가 느끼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하루에 진짜 뭐 한 10분 내지 20분 정도 왼발을 뒤로 좀 이렇게 당기면서 걷기를 합니다. 저 공원 같은 데서나 집에 도저히 안 되면 집에서도 하는데, 이제 그래서 이렇게 왼발을 뭐 제가 하고자 하는 말은 무슨 얘기인가 하면, 오른쪽 다리는 저는 이제 오른쪽 다리가 뒷발이니까 앞쪽을 이렇게 쳐주잖아요. 오른쪽 다리가 뒷발이니까 앞쪽을 쳐주게 됩니다. 그러니까 왼쪽 다리는 앞발이니까 어떤 때는 이렇게 하는데 일부러 이렇게 딱 돼갖고 뒤꿈치를 싹 누르면서요. 뒤로 살짝 당겨요. 당기면서 이렇게 뒤쪽을 딱 쳐주면 뒤로 딱 당기면 이 종아리하고 뒤쪽 허벅지가 딱 화를 내면서 딱 경직이 돼요. 그때 탁탁탁탁 쳐주면 피도 더 잘 오고 마사지 효과도 더 세고 그런 게 있습니다. 그런 게 있습니다. 잘 생각을 해보세요. 그러니까 앞쪽 뒤쪽은 여러분들 이제 구분하기가 의외로 여러분들이 다리 테스트만 된다라면 구분하기가 의외로 쉬워요. 앞쪽 뒤쪽은. 그래서 어느 쪽을 마사지 해줄 건가. 이게 앞발 뒷발이 생각처럼 막 운동을 하면 바뀌는데 또 하루 지나면 제자리로 돌아가는 성향이 있다고 했잖아요. 뭐 원래대로 돌아가는 게 아니라 원래 앞발이었으면 다시 다음날은 앞발로 돌아가는 경향이 있다라는 겁니다. 힘이 남아 있다라는 거예요. 하루아침에 그걸 수십 년 동안 고착화된 혈액의 흐름을 하루아침에 바꿀 수는 없는 거예요. 한 달 만에 바꿀 수 있는 게 아니더라고요. 제가 이거 신경 쓴 지 벌써 6개월도 넘었고요. 그죠? 6개월 동안 했는데도 완전히 해결되지가 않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6개월 전보다는 말도 못하게 많이 변화했죠. 엄청나게 많이 변한 건 사실입니다. 그죠? 그걸 부인할 필요는 없어요. 그러니까 왼다리는 저는 앞발이니까 뒤쪽을 이렇게 당기면서 이렇게 해주기도, 안 당기더라도 이렇게 해주기도, 무조건 여러분 자꾸 원칙, 공식만 자꾸 기억해서 외우려고 하지 마세요. 그렇게 하면요, 여러분 너무 많아서 기억도 못할 뿐더러 그거 다 그대로 한다고 해서 몸이 좋아지는 게 아니에요. 왠가 하면 몸은요, 제가 그랬잖아요. 여기 좋게 해주면 다른 데서 문제가 터져 나와요. 또 다른 데 해결하면 또 다른 데서 또 문제가 터져 나오고 막 이럴 수가 있기 때문에 막 공식대로 원칙대로만 자꾸 해서 건강을 좋게 만들어야지라는 사고는 그렇게 이렇게 현명한 사고는 아니에요. 지혜로운 사고는 아니에요. 그러니까 일단은 앞발 뒷발은 자기가 기준을 찾아서 어떤 식으로든 하세요. 근데 문제는 측면이야, 측면. 바깥쪽하고 안쪽인데 우리가 애시당초에 이제 문제는 제가 자꾸 반복해서 말씀드리는 구간이 있습니다. 요거는 제가 잠깐만 쉬었다가 다음 동영상에서 또 올려드릴게요. 여러분들 1시간짜리 올려드리면 너무 긴 것 같아서 제가 이렇게 올려드릴게요.